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때문에 성도된 우리들은 날마다 주일입니다. 날마다 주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때문에 누려지는 예, 주의 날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이 우리에게는 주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기도할 때에, 찬양할 때에, 말씀 앞에 설 때에 친히 말씀하시고 감화 감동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할 수 있게 하시니 우리는 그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주님, 어찌 이 아침만 그러하겠습니까? 이 한 날도 바로 그러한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주의 날로 보내는 복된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가 섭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뜻과 마음을 제대로 분별하게 하여 주옵시고 깨닫게 되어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수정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질 때에 오늘도 우리의 말과 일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여지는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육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육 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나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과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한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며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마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누가 등장하죠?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과 예수를 비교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등장시킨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말씀을 보니까 아브라함은 어떠한 존재로 등장합니까? 약속에 대한 부분으로 예, 강조하기 위해서 등장합니다. 즉 성도된 우리들은 무엇을 붙들고 사는 자들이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자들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신다. 틀림없이 이루신다. 그 약속을 붙들고 사는 자들이 성도다. 지금 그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같이 말씀을 보실까요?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그에게 약속하시는 바로 그 장면을 예, 인용하고 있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십오 절입니다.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여기서 오래 참다라는 표현은 아브라함의 인생 중에 그의 아들 얻는 것에 관한 이야기겠죠. 그는 무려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아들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아들을 약속받았지만 그 아들을 실제적으로 갖게 되어진 것은 이십오 년 뒤였다는 거죠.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즉 여기서 말하는 약속을 받았다라는 것은 약속이 이루어졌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겠죠. 십육 절을 보세요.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복줄 거야 라고 자신을 가리켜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까닭이 무엇이냐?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곧 현실이다. 너의 미래다. 너의 삶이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는 무엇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거죠? 성도는 이 말씀 속에 약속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존재라는 거죠. 약속은 반드시 우리의 삶이 되어질 것이다. 우리의 현실이 되어질 것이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라는 거죠. 약속이 더디다 하여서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쓰러지지 말라는 거예요. 끝까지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삶은 무엇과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그런 삶들을 내지 않겠어요? 그 약속의 현실이 되어지는 것이 곧 성도된 우리들에게 소망으로 남게 되지 않겠냐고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우리에게 그 믿음과 그 소망을 낳게 되지 않겠냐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이, 그 소망이, 그 사랑이 우리를 어떠한 삶으로 이끈다? 하나님의 약속이 곧 나의 현실이 되어질 것을 기대하며 사는 삶을 예, 이끈다. 즉 오늘의 현실에 함몰되어지지 않는, 오늘의 현실에 사로잡히지 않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게 만든다. 지금 그렇게 말씀을 이어갈 수 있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십구 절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기사가 등장하는 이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무엇을 한결같이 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에 따른 우리들의 삶, 마음가짐, 태도 다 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이 있기 전에 그 바로 전단락을 보면 구 절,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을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성도를 향한 이야기겠죠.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다시 한번 읽어드려요. 십 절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요, 성도된 우리들에게 지극한 관심이 있으셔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하고 교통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사는지 하나님은 낱낱이 다 기억하고 계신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이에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 말이 끝나고 나서 아브라함과 약속과 성도된 우리들이 어떠한 관계인지를 다시 한번 방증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주목해야 돼요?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 나타난 이 내용을 좀 주목해야 되죠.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그러면 그 정점에 누가 계실까요? 이 일에 우리가 본을 삼아야 되는 정점에 누가 계실까요? 예, 흠없고 점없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점에 누가 있는 것이냐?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인생은 죄인이어서 다 그들 나름의 장단점이 있어요. 한계가 있어요. 어떤 부분만 조명하면 그 사람이 완벽한 사람 같아 보일지 몰라도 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그의 삶이 완벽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죠. 죄가 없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 마땅히 성도된 우리들이 본받아야 될 것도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단수로 이야기하지 않고 복수로 이야기를 해요. 즉 십이 절에서 보니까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다는 거죠. 약속을 받는 자가 아니라 받는 자들을 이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사람을 본받으라는 얘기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믿음의 사람들로 굉장히 다양한 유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들 모두를 본받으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과연 그럴까요? 저는 예수님을 본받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 때문에 믿음의 길을 걷게 되어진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을 본받으라는 얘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만드신 하나님을 본받아라. 즉 아브라함을 본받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우리가 관심을 맞추어서 저 사람 훌륭하다, 저 사람 대단하다, 아 나도 저 사람처럼 훌륭해지고 싶다, 저 사람처럼 위대해지고 싶다 라고 공식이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하신 하나님을 보니 하나님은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거저두지 않으시고 믿음의 사람 되게 만드시는 거구나. 아브라함을 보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어떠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도 저 하나님을 기대하자. 나도 저 하나님을 따라가자. 나도 저 하나님의 뒤를 이어가자. 라고 말씀을 푸는 것이 더 적절하지 않겠냐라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구원받은 성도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가 더 명확해지는 거죠.
이는 무엇과도 통합니까? 우리가 이번 주 주일 예배 시간과 어제인 수요 예배 시간에 살펴보았던 그 말씀들과도 통하는 거죠. 안식일에 계수하면 견딜 자가 있어요? 안식일에 안식을 누릴 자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안식일에 안식을 누릴 수 있나요? 아브라함에게 무흠이 있습니까? 흠결이 없나요? 그의 인생 전체를 들여다보았을 때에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모습이 없냐는 거예요. 그러면 결산의 날에 하나님은 어찌 평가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는 불의한 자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가 안식일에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의 행위가 아니니까, 그의 공로가 아니니까. 이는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예비하신, 스스로 자격을 갖추시고 그 자격을 부어주신 하나님 때문에 그가 안식일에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된 우리들은 안식일 개념에 집중하기보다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주일을 기념해야 된다. 주님을, 주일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 연장선에서 이 말씀을 잘 들여다보고 살펴보면, 아, 결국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어떠한 삶을 살게 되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온전한 삶을 살게 되어진다. 그러나 그것을 내 것이라고 우리들은 착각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렇게 시마다 때마다 알려주시는 거죠. 그건 너의 작품이 아니라 나의 작품이다. 내가 너를 붙들어 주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십이 절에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은 한결같이 무엇을 힘입은 사람들이다? 은혜를 힘입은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은 사람들이다. 그러니 그들을 본받으라는 것은 그들 자체를 본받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주목하라는 얘기겠죠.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이야기겠죠. 저는 오늘도 이 강단에서 여러분에게 다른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믿음에 대한 이야기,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끝에 사람을 주목시킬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통하여 이루어진 역사가 아니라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기준에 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편에 설 수가 없어요. 그러니 이 한 날도 지내시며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깨달아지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하나님께서 하실 일로 믿어져서 여러분의 마음에 기대가 있기를 바래요. 소망이 있기를 바래요. 오늘이라는 현실 앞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히브리서 육 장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처럼 그 약속을 붙들고 오늘이라는 삶 앞에 담대해지는, 오래 참게 되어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와 같이 부르시고 말씀으로 먹이시고 입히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을 벗고 무엇으로 깨끗함을 주장하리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때문에 그리스도의 옷을 덧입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깨끗함을 주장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한날도 지낼 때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는 그 골로새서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으로 맞춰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성별되어질 수 있도록, 복된 사람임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